나 하나 달라진다고 이 세상이 달라질까요? 나 하나 정직하게 산다고 이 세상이 깨끗해질까요? 나 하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까요? 나 하나 그리스도인답게 산다고 이 세상에 복음이 전해질까요? 그 누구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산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나 하나쯤 정직하지 않게 살면 어때? 하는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산다면 이 세상은 또 어떻게 될까요? 나 하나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어? 하는 생각으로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 하나쯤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는다고 복음 전파의 문제가 될까? 하는 생각으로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답이 어느 정도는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일까요? 만약에 나 하나 달라지는 것으로 이 세상이 달라지고, 나 하나 정직하게 사는 것으로 이 세상이 깨끗해지고, 나 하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나 하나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으로 인해서 이 땅에 복음이 제대로 전해진다고 한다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이러한 세상이 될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너무 많으니까 하나만 말씀드려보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 모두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일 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그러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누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요. 우리가 말씀을 몰라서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일까요? 말씀을 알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말씀대로 살려고 해야 합니다. 그것은 누구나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매우 감명 깊게 그리고 매우 재미있게 보았던 어떤 드라마에서 이런 대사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즘도 간혹 재방송을 해줘서 재미있게 뭐 밥을 먹을 때나 잠깐 시간을 뭐 보낼 때 보게 되는데요. 아마 뭔지 대충 아실 거예요. 그쵸? 그 드라마에 나오는 아주 잘생긴 남자 배우가 이렇게 대사를 합니다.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내지 말입니다. 네. 드라마니까. 드라마니까 그럴 수도 있지요 라고 말씀하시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드라마에 나오는 그 말도 안 되는 장면, 그 어렵고 힘든 장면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내지 말입니다 하는 그 대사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입술에서도 이러한 고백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 살기가 어떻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반 사람으로 사는 것도 쉽지 않고 어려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더더욱 매우 어렵고 힘들고 어떻게 보면 거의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그렇게 어렵고 힘, 힘든 순간들을 살면서도 결국에는 우리 입술에서 어떤 고백이 나와야 됩니까? 그럼에도 제가 그 어려운 걸 또 해내지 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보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마감할 때 하나님, 하, 참, 제가 그 어려운 걸 오늘 또 해냈네요. 저 잘했죠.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잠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혹은 그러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저는 참 많이 그러는데요. 그럴 때면 우리가 뭐 하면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반성해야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은 그리스도인답게 또 사람답게 목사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자기 반성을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루를 마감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어려운 걸 우리 한번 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한번 고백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 잘생긴 남자 배우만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처럼 생겨도 고백할 수 있어요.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내지 말입니다. 이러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그렇게만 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게 무엇일까요?
거짓말.
거짓말?
하나님 안 믿는가?
하나님 안 믿는 거? 어, 무서운 성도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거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인 줄 알면서도 하는 것. 즉, 알면서도 아는 대로 하지 않는 게 가장 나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짓말하면 왜 나쁘다고 생각해요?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예, 네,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단순하고 쉬운 것을 알면서도 아는 대로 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내 욕심, 내 욕망, 내 의, 내 명예, 내 권력, 내 유익, 또 여러 사람들과의 이렇게 관계된 이해관계 등을 생각하고 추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람처럼 산다고 하는데 주위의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도 떵떵거리며 잘 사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그들과 같거나 비슷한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법을 잘 지키며 살고 있어요. 그런데 내 주위를 보니까 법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법을 지키는 나보다 법을 지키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더 잘 살고 아무 문제 없이 사는 것을 보게 되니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왜인지 괜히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아니 뭐야, 법을 잘 지키는 나는 요 모양 요 꼴로 사는데 법을 안 지키는 저 사람들은 저렇게 떵떵거리고 잘 먹고 잘 살고 아무 문제 없이 저렇게 잘 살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한 생각에 갈등하게 되고 순간순간 고민하게 되고 나도 저들처럼 그냥 편하게 살까? 아무렇지도 않게 나도 그냥 그렇게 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법을 지키며 그렇게 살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내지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이든 나중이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매우 어렵고 힘든 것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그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그 어려운 걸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려고 노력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그럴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나서는 내가 한 것이라고 하지 않는 것이 덕이라고 배워, 배워왔습니다. 배웠습니다. 예. 어렸을 때 교회에서 뭘 하면 그걸 드러내는 게 아니라고, 드러내지 않는 게 덕이라고 배워서 그렇게 했다는 말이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뭐였냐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우와 대단하다 막 박수 쳐주고 칭송하고 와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했대 이렇게 막 칭송하는 걸 보면서 뭐지? 그럼 이제까지 나는 내가 한 거를 만약에 다 드러냈다면 나는 이 교회에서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사람의 그 입지를 누렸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부터 저도 참 유치하지만 뭔가를 하면 슬쩍 아 이거 제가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재미있는 건 아니 다른 누군가가 그렇게 하면 막 칭송해주고 박수 쳐주고 막 칭, 막 그렇게 난리를 치면서 이상하게도 신기하게도 제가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누군가가 알게 되거나 뭐 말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하듯이 해주지 않는 것을 보면서 뭐지 이건? 또 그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다시 내가 해도 내가 했다라고 말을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한 것이니 됐다라고 그렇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게 내가 한 겁니까? 내가 한 게 맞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신 것이고 나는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서 귀하게, 감사하게도 귀하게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그렇게 했다라고 증거를 하고 자신이 잘나서 그렇게 했다고, 내 능력이라고, 나는 그 능력을 좀 인정받아야겠습니다라고 세상적으로 교회에다가 보상을 받아야겠다라고 요구하고 주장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로부터 실제로 많은 물질들을 받고 은퇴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또 현재도 너무나 과하게 많이 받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제 경험으로는요, 하나님께서 영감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그 마음 주시는 대로 했을 때에 영적으로 회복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그렇게 회복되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뜨거워지니까 수적으로도 늘어나게 되는 것을, 부흥하게 되는 것을 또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부흥을 하게 되면 수적으로도 부흥하게 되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자 영적으로도 죽어가고 수적으로도 줄어드는 것을 또한 경험했습니다. 저는 그때의 일을 이렇게 기억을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욕심이 개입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뒤로 물러나셔야만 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은 뒷전이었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며 혹시 이런 경우는 없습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이 최우선이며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분 계실까요? 아니면 나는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죄송하지만 저는 그러지 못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때로는 그런 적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하나님보다는 내 유익과 내 만족이 먼저일 것입니다. 그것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과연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나의 모습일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없어서 각자가 자기 속에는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했다고 나옵니다. 이스라엘에 정말로 왕이 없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뒤로 하고 세상적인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들은 그렇다 치고 지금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진정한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며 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봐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왕의 말을 거역하면 어떻게 된다고 알고 있습니까? 최소 옥에 갇히거나 바로 사형을 당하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왕의 말을 거역한다 그러면 바로 죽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당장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 만족과 내 유익과 내 명예와 내 권력과 내 부귀 영화가 내 삶의 이유와 목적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부귀 영화를 누리라고 이 땅에 우리를 살게 하신 것입니까? 그걸 누리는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나 오해하거나 잘못 해석하는 분은 없으시기를 제발 부탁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고 우리 또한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도 이 땅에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셨다면 십자가는 당연히 뒤로 하셨을 것이고 병든 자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당시의 그 사람들과는 아주 멀리 하셨을 것입니다. 또 제자들을 어부나 세리와 같은 부적격자가 아니라 당시에 잘 나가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율법사, 제사장, 뭐 장로들 이런 사람들로 제자들을 삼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적당히 그들의 비위를 맞추고 그들과 모의해서 잘 먹고 잘 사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사셨다면 말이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말씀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시고 누구나가 무시하고 멸시하던 어부들과 세리와 같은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말로 하면 듣보잡이었던 사람들을 부르시고 제자 삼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셨습니다. 그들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도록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나 싫어하고 누구나 멀리하고 누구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시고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러십니까? 아니잖아요. 그거 아닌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자격이 한참 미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 같은 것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를 지도록 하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내가 무엇을 해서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나임을 항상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정직하게 말씀대로 변화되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 때문에 죽으시고 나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바로 나 때문에 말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대로 말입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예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오직 한 분, 우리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뒤로하고 살아가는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때도 너무나 많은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항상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서 나의 왕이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며 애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대로의 삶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하나님의 뜻하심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